안녕하세요. 여기는 춘천에 있는 레고랜드에 있는 레고랜드 리조트라고 하는 데입니다. 레고랜드 호텔인데 여기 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TV가 있고 그리고 TV가 두 개나 있습니다. 보통 숙소에는 하나만 있는데 여기는 그리고 켜면 바로 레고랜드 레고 무비가 나옵니다.
살아서 움직이잖아. 어쩜 너무 귀여워. 나도 한번 안아볼래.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저쪽 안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방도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친구도 만들어냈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지우려고 말을 못해.
이것도 아까 전에 나오는 거랑 똑같네요.
<laughs>
리모컨 조정인데 둘 다 더하기 빼기로 써 있어가지고 저는 헷갈렸는데 처음에 보니까 이게 넘기는 거고 이게 이전 채널이더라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밖에 전망 한번 볼까요?
네, 전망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깃발 앞이고 그리고 저기 뷔페가 있고 그리고 여기 더 빅숍 있는 장난감 가게가 있고 저기 정문 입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긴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냥 위에 있는 뭐 성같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희는 2층이거든요. 2층인데 꽤 높아 보이니까 3층, 5층 같아요.
음, 그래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리고
우리 저 금고 설명해 줄까요?
네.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잘 안 닫히더라고요.
음, 음,
이게 뭐 어떻게 하는지 설명서에 적혀 있는데 그 설명서가
음, 음,
금고문을
음,
닫을 때, 응?
그거 저기 은찬이 금고.
이거?
그 저 장난감 금고.
이 금고는 네?
그 비밀번호 얘기해 주지 마세요. 음,
이 금고는 여기 이렇게 원래 장난감이 들어있어가지고
음,
여기 이렇게 전 마인크래프트랑 디즈니까지 이렇게 장난감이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퀴즈를 풀면 이걸 이게 비밀번호를 열을 수 있습니다. 여기 노란 꿀벌 몇 마리인가 이런 퀴즈예요.
음, 그래서 비밀번호가 어떻게 돌리면 되는 거예요?
비밀번호?
음, 음, 이렇게 해서.
비밀번호는 이쪽 방향으로 돌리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자, 2층 침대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2층 침대도 여기 기숙사에서 처음에 들어올 때 깜짝 놀랐어요. 2층 침대가.
<laughs>
이렇게 2층 침대가 있고 여기 누울 수도 있고 벽불도 있습니다.
아, 좋군요.
그리고 저기 새도 있고 그리고 여기 내려올 때 좀 위험해가지고 <laughs> 손잡이가 별로.
<laughs> 자, 하나씩 하나씩. 아이고, 좋습니다.
내려가고 그리고 여기 또 1층 침대가 있습니다. 1층 침대 여기 머리 박으면 엄청 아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조립하는 것도 여기 하나, 여기도 조립하는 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그리고 주전자도 있고 커피 머신도 있고 그리고 여기 시계도 있습니다.
음,
이 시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거 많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라디오도 되더라고요. 처음에 그냥 타이머나 시계인 줄 알았는데.
그렇군요.
네.
<laughs>
그리고
아, 위에 트로피도 있죠?
네, 저기 위에 그리고 방키는 이렇게 됩니다.
저기 위에 트로피가 있네요. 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명은 마지막으로 화장실.
맞아, 화장실 잊어버렸다.
화장실은 여기 이렇게 빗대로 돼 있고 여기 샤워 이렇게 위에 물바람 맞는 데도 있고 이렇게 그냥 샤워 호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그리고 샤워 커튼까지 있고
어?
그리고 여기 비누까지 있더라고요. 이렇게 비누가 멋지게 이렇게 돼, 처음엔
음, 음,
이렇게 돼 있었어요. <laughs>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음, 이렇게, 그래요. <laughs> 그 샴푸가 그거죠?
이렇게
샴푸가 파란색이죠? 아, 파란색 비누처럼 돼 있어요, 샴푸가.
네. 샴푸가 비누처럼 돼 있어가지고 였으면 요거는
<laughs> 음. <laughs> 그거는 저기 뭐지? 그거네. 크리미 그 저기 바르는 거.
이건 바르는 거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예쁜 로션 그리고 여기 수도까지 이렇게 나오고
아하, 어, 로션, 로션. 예. 음, 음,
그리고 이 수건도 이렇게 있고, 여기 요거 이게 저기 여기 뭐죠?
음. 이게 무슨 저기 아, 그 이거 그 저기 샤워할 때 머리에 그 쓰는 뭐 그런 그 캡도 있고 뭐 그러네.
네.
여러 가지 뭐 있어요. 네.
네.
빗도 있고.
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옷걸이도 있고,
음, 음,
여기 이렇게 밑에 보면 드라이기도 이렇게 있고 그럽니다.
음.
자, 이제 설명을 다 한 것 같으니까.
자, 그럼 마무리 잘까요?
네.
음, 음. <laughs> 자, 하나, 둘, 셋.